이게 좀 더 강조되는 액세서리라고요?
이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촬영할 때 저희가 이게 슈팅형 디자인이라서 약간 앞으로 얄쌍하게 생긴 디자인이라서 요거를 촬영할 때 보통 이렇게 잡으시거나 이렇게 잡으셔요.
그쵸, 그쵸.
근데 그걸 좀 편하게 촬영할 수 있게 이 핑거 그립에서 손으로 그냥 이렇게 촬영할 수 있게 하는 거에 더불어서 이제 앵글을 확인할 때 저희가 새로 나온 리모트를 부착을 하는데 얘가 탈부착이 가능합니다.
음, 아,
리모트가.
음,
그래서 얘를 만약에 로우 앵글 찍고 싶다면 이렇게 해서 로우 앵글로 촬영도 가능하고 높은 데 있는 사람을 찍었다면 이렇게 하이 앵글도 촬영하는 이런 용도로서 이 핑거 그립이라고 하는 액세서리가 저희 이번에 같이 새롭게 나온 거예요.
아, 음, 아, 음,
대리님, 이거 만약에 이전 모델 거 샀으면 여기에 호환돼요?
네. 이게 호환되는 모델이 이번 신제품이랑 AS50이라고 올해 신제품까지만.
올해 신제품까지?
왜냐면 디자인이 네, 여기가 약간 이게 여기를 깎으면서 기존 디자인하고는 좀 다르게 나왔어요.
네네, 맞아요. 이렇게 나오기 시작한 게 올해부터 나왔어요. 얘는요?
음.
얘도 이번에 출시되는 신제품들에만 호환되는 리모트, 올해 제품들이에요, 다.
그러니까 올해 출시, 올해 제품 작년 건 안 되죠.
네. 아, 호환은 돼요. 작년 제품도 호환은 되는데, 네, 호환은 되는데, 이 케이스를 사용하려면은 올해 제품이나 이 리모트가 있어야 되는 거죠.
아, 호환은 돼요. 네, 요 액션캠은.
네.
근데 얘는 작년 것도 호환은 되는 거죠.
그렇습니다. 네, 호환은 됩니다. 작년 거. 100% 활용할 수 없는 기능들도 있긴 해요. 이 안에 메뉴 중에. 대신에 화면이나 이런 것도 다 기본적으로 호환돼요.
이전에 있던 그 손목에 착용하는 거 있잖아요. 이전에 있던 그것도 혹시 이거랑 호환된, 아,
네네네. 호환됩니다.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 삼각대 마운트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거든요.
네,
이 삼각대 마운트 같은 경우가 그 말씀하신 이 손목 마운트인데 그거는 여기 삼각대 홀을 이용해서 결합을 하기 때문에 기존 액세서리들도 다 호환이 가능해요.
네. 음,
이렇게 좀 특정하게 모양을 필요로 하는 액세서리들에만 호환성이 최신 제품에 좀 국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
음. 이, 이 두 개는 지금 와이파이로 지금 연결이 돼 있는 거죠, 화면은.
사실 네네. 네, 지금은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와이파이라서 약간 끊김은 있을 수 있습니다.
그쵸. 이제 실제로 근데 녹화는 여기 잘 되고 있는 거고, 이거 어차피 미리 보는 거니까.
네, 녹화는 프레임, 네, 모니터링 용도로 보시면 돼요.
그리고 만약에 하다가 지금 이게 배터리가 모자라서 꺼지더라도 녹화는 계속 되는 거겠죠?
네. 네, 이쪽 배터리가 남아있으면 되고요. 그 안에 메뉴 안에서 조작도 이렇게 가능합니다. 진짜 카메라 조작을 여기서 대부분 할 수 있어요.
음, 음.
모드를 뭐 사진 모드나 뭐 loop recording 이런 걸로 또 바꿀 수 있고요.
혹시 이것도 따로 빼서 그러면 손목에 착용하는 것도 있나요?
네.
자세제가?
저쪽에 보시면은 저도 뭐 이렇게 자전거에 부착하려면은 여기 보시면 자전거 그 홀이 있잖아요.
아, 네.
이걸 자전거에 부착할 수도 있고
자전거도 되고, 핑거 그립도 되고, 손목도 되고, 아, 셀카봉에도 되고,
셀카봉에 붙이고 셀카도 찍을 수 있고, 그래서 이게 모듈형 형태로 바뀌면서 탈부착을 원하는 데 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입니다.
음. 그쵸, 보면은 아까 그 그러니까 아까 모델분이 여기 앞쪽에 거셨던데,
그거는 백팩 마운트라 그래서 여기 지금 가방 앞쪽에 착용하는 거라서 여행 다니실 때 카메라 하실 때는 한 손을 밖에 못 쓰는데 얘는 여기에 부착을 해서 두 손 자유롭게 이제 계속 약간 1인칭 게임처럼 그 시점으로 계속 촬영하면서 두 손 자유롭게 뭔가 여행을 기록할 때 많이 쓰는 백팩 마운트.
아, 네, 네, 음, 음, 연결되는 액세서리가 상당히 많네요.
액세서리가 과거에 비해서 많이 늘어났고요.
음,
뭐 기본적으로 지금은 액세서리가 한 30여 종 정도 네, 많이 늘어났어요.
아,
기존에 비해서는.
음, 음,
이게 그 말씀하신 손목 마운트고 예전에 사용하시던. 저희가 액세서리가 대부분 공통점이 있는 게 일단 body랑 그 다음에 이런 결합되는 흔히 말하는 이런 게 있잖아요.
네.
이것도 이번에 이렇게 바뀌었어요. 기존에 동전을 껴가지고 돌려야 되는데 네, 바로 할 수 있게 바뀌었고요.
아, 이제 아무 도구 없이 바로 할 수 있겠네요. 음, 음,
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 삼각대 마운트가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부착을 한 상태로 조인 다음에 그냥 끼면은 액세서리 왔다 갔다 하면서 빠르게 낄 수 있는 겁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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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약간 카메라의 퀵 슈 같은 형태다 보니까 좀 액세서리 사용하실 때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죠.
다 모든 제품들이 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끼기만 되도록 다 돼 있으니까 편하겠네요. 밑에 것만 있으면.
네, 물론 액세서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